Falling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another end, back again, square one.
안녕하세요. 지프 공식딜러 이주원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할 모델은 바로 랭글러 중에서도 가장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투도어 숏바디 모델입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All Clear Coat라고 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민트 컬러로 들어가고 있고요. 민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식으로 지난 연말에 대략 한 스무 대 정도 들어왔던 색상인데요. 이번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는 정식 코드 색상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색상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전장 길이 사천삼백으로 여성 오너분들이나 아니면은 랭글러를 타고 싶지만 큰 차량이 싫다 그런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랭글러 투도어 숏바디 같은 경우 차량 가격은 칠천육백사십만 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구월달, 시월달 당연히 공식 프로모션과 함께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특히나 투도어 같은 경우에는 trim이 준비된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본넷에 보이는 것처럼 루비콘이라고 하는 trim에 천장 부분 같은 경우에는 hardtop이라고 하는 이제 손으로 직접 개폐할 수 있는 쓰리 piece hardtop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탑이라든지 또는 사하라 trim이라든지 이런 trim에는 나오지 않고 딱 루비콘의 hardtop trim으로만 나오는 점 알고 계셔야지, 아, 투도어를 볼 때도 이 trim만 준비가 되어 있는 거구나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십사 년식답게 엘이디 angelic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seven slot 그릴 중앙에는 오프로드 전용 전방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전방부에는 빨간색 후크 포인트를 가진 북미형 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타이어를 감싸고 있는 휀다 부분 같은 경우도 사하라 모델과는 다른데요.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를 아래로 내렸을 때 본넷의 끝선과 휀다의 끝선이 거의 딱 알맞습니다. 여기 이 부분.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체색과 동일한 휀다 색상이 들어가고 있는데 루비콘은 들어갔지 않으면서도 안쪽에 wheel house 공간을 더 넓게 빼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high top 휀다라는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 삼십삼 인치가 들어가도 더욱더 밸런스 있게 이제 세미 튜닝이 된 느낌을 살펴보실 수 있는 이유가 루비콘이 high top 휀다가 들어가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숏바디 모델 같은 경우는 루비콘 trim과 동일하기 때문에 삼십삼 인치의 비에프 굿리치 케이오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편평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안정성 또한 좋으며 패턴 자체가 하이브리드 패턴으로 오프로드 시 또는 뭐 노지를 가시거나 아니면 on-road 시에도 굉장히 좋은 타이어로 속하는 모델입니다. 당연히 타이어의 외관성도 정말 귀엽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세팅 자체가 기본 튜닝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그리고 측면부에는 원래 루비콘에 없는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습니다. 투도어 같은 경우는 lock rail로 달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량의 차체가 높기 때문에 타고 오르시기 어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제가 추가 장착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런 부분에서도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랭글러 숏바디 모델의 이제 후방 모습인데요. 이 기존의 하단부에 지금 끼워져 있는 타이어, 풀 사이즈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는 커버 같은 경우에는 나, 따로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어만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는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고 있어 후방 카메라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번 엘이디 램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흰색이 아니라 빨간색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점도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이제 도어를 열고 실내 내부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루비콘은 대표 컬러가 빨간색이기 때문에 이 핸들 안쪽에 박음질, 스티치 같은 경우는 다 빨간색 장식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십사 년식부터 변경 좀 달라진 거는 아무래도 가장 중앙에 있는 터치스크린이 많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유커넥트 파이브 버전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은 티맵으로 적용이 되고요. 휴대폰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연동하셔갖고 이쪽에 티맵이나 카카오, 네이버 지도 또는 음악 어플 같은 경우에도 바로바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면에서도 이제 변경점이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여섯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A필러 위쪽과 에어백이 여섯 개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안전성 또한 굉장히 좋아진 랭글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루비콘 모델답게 axle lock과 전자식 스웨이 바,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기어비가 사 대 일이기 때문에 이 기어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사륜 기어가 들어가고 있고요. 전방 유리창에 전방 센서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이나 또는 지금 핸들 쪽에서 보이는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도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모델은 하드탑이기 때문에 위쪽에 위치한 네 개의 버튼만 돌리게 되면은 세 개의 조각으로 하드탑을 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고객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이제 투도어 모델의 이 열 뒷좌석이죠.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 조수석 쪽으로 위치하시면 이 어깨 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잡고 시트를 앞쪽으로 밀어주시고요. 이렇게 밀게 되면은 이 민 공간으로 통해서 고객님들은 이 차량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수석은 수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좌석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오 인승이라기보다도 거의 사 인승과 비슷한데요. 그래도 공간 같은 경우에는 키가 그렇게 크시거나 그런 분들 아니면은 이 열도 웬만큼 앉을 수 있는 좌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수동 시트이기 때문에 그대로 밀어서 어깨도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은 이 열 공간이 지금 펴져 있는 상태입니다. 펴져 있는 공간 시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을 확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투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단부에 서브 우퍼가 달려 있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가지고 있고, 이제 이 열 좌석을 떼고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 그냥 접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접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가운데 위치한 이 버튼을 앞쪽으로 시트와 같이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트의 엉덩이 부분이죠. 엉덩이 부분을 올려서 이렇게 시트를 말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 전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넓은 공간으로 트렁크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좌석을 다시 사용하신다 그럴 경우는 똑같습니다. 시트 엉덩이 부분을 하단부에 이 후크 쪽, 후크 쪽으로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 위치한 끈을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직접 손으로 이렇게 세워주시면은 간단하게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좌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출고할 랭글러 투도어 모델 간단하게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출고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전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측후면 십오 퍼센트로 티에스알 열 차단율이 좋은 솔라가드 슈프림 케이씨씨 필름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이 케이씨씨 필름 같은 경우는 솔라가드 회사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 없는 정말 열 차단율이 좋은 필름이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썬팅 효과를 선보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 이 부분 또한 서비스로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차량 프레임 쪽 기스 방지 위한 door sill guard나 차량 왼쪽 발 거치대 데드 페달, 그리고 아이나비 큐엑스디 삼천 투 채널 블랙박스로 앞면과 이제 뒤쪽까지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매립되어 있는 알에프 타입으로 제공을 도와드렸고요. 차량 하단부 배기구 쪽에도 이렇게 크롬 디자인되어 있는 머플러 팁까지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제가 랭글러 투도어를 정말 많이 출고하면서 사실 랭글러 투도어는 정말 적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먼저 궁금해서 전화를 먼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이 빠르게 원하시는 색상을 구매하시기는 합니다. 그만큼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십사 년식으로 올해까지 들어올 모델들이 다 들어왔기 때문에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높은 할인 프로모션과 서비스, 그리고 현재 타고 계시는 차량 매각 같은 경우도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견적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한 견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프 튜닝 경력 가지고 있는 지프 영업사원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랭글러 모델 출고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